안녕하세요 비티풀 사운드입니다 오늘 소개 드릴 차량은 BMW G30 의 22년식 520 모델입니다 520에 적용된 거는 하만카돈 아, 여기 하이파이 라우드 시스템이고요 어, 뭐 아시겠지만 앰프는 요건 하나 그 다음에 채널수는 프런트 바다구퍼 센터 리어 뭐 해가지고 총 7채널로 구성이 되겠습니다 오늘 작업한 내역은 이제 오디션에서 나온 8채널, 8채널 일체형 DSP로 작업을 했고 어, 차주분은 이제 안드로이드 오토 사용하셔서 안드로이드 오토에 그 이제 블루투스 아니 유튜브로 유튜브로 음악을 듣고 계십니다 어, 프론트에는 이제 오디슨 bmw 일체형 제품이 들어가 있고요 트위터 구미 드레인지 요건 4k2 인가만 그럴겁니다 요거에 적당하게 구역 개방시켜 드렸고 나머지 순정 스피커 하고 어색함 없이 최대한 자연스럽게 이미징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어, 오디슨 dsp 답게 뭐 음색이 지금까지 썼던 것 중에 가장 좋습니다 뭐 어떤게 좋다 나쁘다 보다도 제가 튜닝하는데 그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음색으로는 뭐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지금 뭐 소리 만들어 보고 있고 오늘은 이제 인스톨하는데 그 다음에 도어 방음하는데 시간이 약간 소요돼서 어 이제 기본적인 대역 밸런스만 잡고 그 다음에 다 번째 다음에 이제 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지나서 두 번째 방문 때 소리의 위치라든지 그 다음에 스피커 간의 위상이라든지 그거를 뭐 객관적 데이터로 이제 어느 정도 만들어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한달 뒤에 또한번 뵙는 거로. 그렇게 해서 이제 작업은 지금 마무리를 했고요. 어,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뭐 아시겠지만 유튜브로 들으시면, 유튜브에 스트리밍으로 들으시면 가장 음질은 좋지는 않습니다. 유튜브 뮤직도 아니고. 예, 일단 음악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Thank you.